아이스 젤입니다. 그래서 축구대표 선수들이, 국가대표 축구 선수들이 뿌리는 이게 칙, 이거는 아이스 분사기지 신시파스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디서 본 거 있어가지고 가서 막 이렇게 칙 뿌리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급성염증은 삼 주나 사 주 지나면 거의 다 좋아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쳤을 때 병원에 가면은 약을 주죠. 진통소염제. 그러면 또 이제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아, 소염제는, 진통제는 먹으면 안 좋아. 나 안 먹을래. 어, 이렇게 아주 고집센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럴 필요 하나도 없어요. 진통소염제는요, 보통 삼 주나 사 주까지는 안전합니다. 빨리 먹고 좋아지는 게 좋아요. 그거를 참고 있다가 질질 끌면 잘못하면 만성염증으로 넘어갑니다. 이 만성염증은요, 급성염증을 발생시켰던 이런 손상이나 아니면은 독소나 바이러스나 박테리아가 이 안에서 염증을 계속 은근히 만들어내요. 이건 얼마나 가느냐? 수년에서 수십 년 가요. 만약에 만성염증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조직이 어떻게 되느냐? 조직, 조직이 손상을 받고 그 다음에 섬유화라는 게 생겨요. 섬유화는 여러분들 이 손에 상처가 난 뒤에 다 나으면 흉터가 생기죠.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섬유화가 생기면 이 섬유화 주변에 있던 세포들이 자기는 섬유화처럼 안 되려고 부단히 애를 써요. 애를 쓰는 과정에서 얘도 섬유화, 얘도 섬유화, 얘도 섬유화 이러면요, 어우, 저러다 안 되겠다. 난 살아남아야 돼. 해서 세포들이 막 자기 나름대로 증식을 하려고 그래요. 막 그래서 섬유화 안 되려고 증식을 막 해서 너무 커지면은 그거를 우리가 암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섬유화는 암하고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만성염증은요, 아주 우리에게 안 좋아요. 급성염증은요, 딱 다치면은 혈관이 확장되고 혈관에서 삼출물이 막 나와요. 퉁퉁 부어요. 그리고 백혈구나 이런 세포들이 막 가서 균을 다 없애고 죽은 세포들을 청소하는 마크로파지라는 곳에 대식세포가 와서 막 잡아먹어서 다 해결을 하는 게 급성염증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 만성염증이에요. 만성염증. 만성염증은요, 뇌에 생기면 치매, 뇌 혈관에 생기면 뇌졸중, 심장에 생기면 심근경색, 심장 혈관에 생기면, 폐에 생기면 폐 섬유화나 천식, 췌장에 생기면 췌장염, 간에 생기면 간염.
만약에 생식기에 생기면은 임신이 잘 안 돼요. 이 만성염증은 어디나 돌, 우리 전신에 돌아다니면서 문제를 일으키는 게 이 만성염증이에요. 근데 이 만성염증이 왜 생기느냐? 첫 번째, 독소가 들어와야 됩니다. 뭔가 독소가 들어와야 돼요. 이 독소는 우리 안에서 여러 가지 화학물질도 있고 균도 있고 박테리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트랜스 지방도 있고 나쁜 이 혈당이 올라가는 그 혈당이 너무 높게 올라가는 것도 있고 이 수많은 것이 다 만성 염증의 원인이 돼요. 원래는 우리 몸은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능력이 있는데 잠도 못 자고 스트레스가 많고 운동도 별로 안 하면 해결이 안 됩니다. 해결이 안 되면 우리 몸에서 이 들어온 이물질이나 독소나 여러 가지 나쁜 이런 그 화합물이나 이런 거를 해결하려고 모든 면역 체계가 동원이 돼요. 없어야 되니까. 그래서 면역 체계가 너무 막 이렇게 과활성화 돼가지고 퍼지거나 이상하게 들어가는 게 이게 이제 만성염증의 시작입니다. 이 만성염증은요, 이쪽에 자동차를 보시면은 유전자의 변형을 일으킵니다. 만성염증이 있잖아요. 유전자가 변형이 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활성산소라는 게 나와가지고 유전자를 변형시키고요. 그 다음에 사이토카인이라는 것 중에서 유전자를 바꾸는 놈들이 있어요. 첫 번째, 티엔에프 알파라고 하는 티엔에프 알파라고 하는 것이 이 유전자를 변형시켜요. 그 다음에 사이토카인 일 번, 사이토카인 육 번 이런 게 유전자를 변형을 시켜요. 그러면 나중에 유전자의 변형에 의해서 돌연변이나 여러 가지 손상에 의해서 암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 가지 질환들 잘 보시면요, 이쪽에 있는 거 보시면은 이런 만성염증에 의해서 여러 가지 병이 생기는데 잘 보시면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뭐죠? 이쪽에 잘 보시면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뭐죠? 사이토카인이에요. 이 사이토카인이 만성염증을 많이 일으켜요. 몇 번이냐? 일 번, 육 번. 기억하세요. 일 번, 육 번. 이 두 개예요. 또 하나는 티엔에프 알파라는 것이 사이, 사이토카인이, 그런 사이토카인이 만성염증을 제일 많이 일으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만성염증이 생기잖아요. 그럼 아까 말했던 티엔에프 알파, 사이토카인 일 번, 육 번 이런 게 염증을 계속 만들어요. 그럼 이걸 해결하려고 면역체계가 활성화가 돼가지고 지치고 퍼져요. 더 이상 퍼질, 더 이상 안 되겠다고 퍼지면은 조직이 죽고 다칩니다. 그러면 병이 생겨요. 게다가 스트레스가 늘고 여러 가지 호르몬이 밸런스가 깨지게 돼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 만성염증을 가졌나 안 가졌나 한 열 가지 질문이 있어요. 이거보다는 원래 열아홉 가지 질문이 있는데 요거를 압축해 놓은 게 열 가지예요. 이 중에서 네 가지 이상이 해당되시면 그분은 만성염증이 있는 겁니다. 손톱이 나는 좀 색깔도 이상하고 건조하고 잘 부서진다. 난 피부가 거칠고 좀 트러블이 많다. 어, 난 변비가 있다. 난 금방 배가 고프고 소화가 잘 안 된다. 나는 집중이 잘 안 된다. 나는 자고 난 뒤에 개운하지 않다. 나는 혈당이 자꾸 올라간다. 나는 이 인스턴트 식품을 즐겨 먹는다. 여러분, 이 중에서 네 개 이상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만성 염증이 있는 겁니다. 그런 확률이 높아요. 이 만성염증이 왜 문제가 되느냐? 여러 가지 독소나 바이러스나 균이나 이런 화합물이 들어와서 급성을 일으켰다가 해결이 안 되면 만성으로 갑니다. 만성으로 가게 되면 여기는 수많은 질병들이 다 생겨요. 대사증후군, 뭐 그 고, 어, 그 고지혈증, 그 다음에 치매, 뇌졸중, 우울증, 자폐, 이런 수많은 게 다 생겨요. 제가 참 신기한 게 있었어요. 코로나라는 게 한번 우리나라를 이렇게 쓸고 지나갔는데 코로나로부터 회복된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은 멀쩡해요. 코로나 끝나고 난 뒤에 어떤 사람은 갑자기 췌장암이 생기기도 하고 폐암이 생기기도 하고 간암이 생기기도 하고 이런 일이 막 속출해요. 똑같은 코로나인데 코로나 끝나고 난 뒤에 이상한 지-, 증상과 질병들이 막 생겨요. 그래서 코로나 때는요, 의사들이 진찰하기 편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왜냐하면 환자들이 와서 막 그래요. 어, 제가 요즘에 뭐 허리도 뻐근하고 뭐 가슴도 답답하고 숨쉬기도 힘들고, 근데 다른 병원에 가서 검사했더니 엠알아이 정상, 씨티 정상, 호흡기능 정상, 어, 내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이제 의사들이 그럽니다. 어, 혹시 코로나 앓은 적이 있나요? 그러면 네, 그래요. 아, 그 코로나 후유증이에요.
어, 진료하기 참 편했어요. 뭐든지 다 코로나 이 나쁜 놈, 걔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아 이러고 가요. 그럼 이제 우리끼리는 야 이게 맞냐? 이게 도대체 이유가 뭐냐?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왜냐하면 워낙 많은 사람이 코로나 이후에 다양한 증상들을 보여주니까 이게 도대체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습니다. 사실은요, 그게 이쪽에 있지만 균이 들어와서 급성 코로나가 생겼어요. 근데 이게 해결이 안 될 경우에 만성 염증으로 들어갑니다. 만성 염증으로 들어가면 아까 말씀드렸던 뭐 췌장염, 간염, 그 다음에 뭐 숨쉬기 힘든 거, 폐섬유화, 골다공증, 어, 요통, 그 다음에 뭐 건망증도 생긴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눈이 안 보인대요. 잘 시력이 확 떨어졌대요. 어떤 사람은 냄새를 못 맡는데요. 검사하잖아요. 죄다 정상이에요. 이해가 안 간대요, 사람들이. 그게 주 원인은 만성 염증으로 우리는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만성 염증을 잘 관리하시면, 잘 관리하시면은 나중에라도 앞으로 발생할 여러 가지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해요. 근데 헤모힘이 있잖아요. 염증을 떨어뜨립니다. 그런 연구 논문들이 있어요. 희한하게도 아까 제가 세 가지 얘기했죠? 티엔에프 알파, 사이토카인 몇 번? 일 번. 사이토카인 몇 번?
육 번.
육 번. 이거를 우리 헤모힘이 떨어뜨려요. 조절을 해요. 게다가 사이토카인 십 번을 헤모힘은 올려요. 실험에 의하면 이 십 번은 염증을 못 일어나게 하는 좋은 거예요. 십 번은 올려요. 염증을 올리는 일 번, 육 번, 티엔에프 알파는 떨어뜨려요. 그래서 이 헤모힘이 사실은 우리 몸에서 염증을, 만성염증을 조절하는, 조절하는 그런 기능들을 하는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게다가 이 헤모힘을 제가 뭘로 비-, 비교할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이게 혈액이 우리 몸에 막 돌아다니는 이유가 있어요. 이유는 첫 번째, 산소를 공급해주고, 두 번째, 영양분을 제시해주는 게 사실은 우리 혈액이 돌아다니는 가장 큰 이유인데, 만약에 혈관이 좁아져 있거나 막혔거나 돌아다니는 혈액이 혼탁하면 산소나 영양분이 잘 안 갑니다. 잘 안 가요.
그래서 우리 헤모힘은 사실은 어떻게 비유를 해야 되냐면 정말로 원하는 곳까지 상수도 파이프 생각하시면 돼요. 가정집에 이 물을 배달해 주는데 새는 거 없이 신선한 물을 쫙 보내주는 그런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이해를 여러분들이 좀 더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헤모힘이 면역과 그 다음에 피로 개선에 효과를 받는 건 잘 아시죠? 여러 가지 특허도 다 있고요. 자, 근데 어, 최근에 우리 의사들이 이제 고민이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조류독감부터 사스, 그 다음에 뭐 신종플루, 메르스, 코로나, 이게 거의 평균 오 년 단위로 계속 생겨요. 평균. 지금 겁나는 게 있어요. 코로나가 이천이십 년에 생겼는데 오 년 단위면 그 다음 전염병은 언제 나와요? 어, 이게 내년이에요, 내년. 물론 이제 꼭 오 년에 맞추는 건 아니에요. 지금 현재로서 의료계에서 제일 걱정하는 거는 조류독감입니다. 왜냐하면 새가 막 날아다니잖아요. 철새들이. 전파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아, 이게 조류독감이 이 정말 아직은 인체에 들어오는 게, 어, 한정적인데 만약에 이, 어, 바이러스가 변형을 일으켜서 그래서 인체에 쉽게 들어오는 걸로 바꾸면 그러면 이것도 한 번 더 전 세계가 마스크 쓰고 다니고, 어, 밖에 활동 못하게 하고 이런 일이 벌어질 텐데 이거 어떡하냐, 어떡하냐. 이게 이제 현재로서는 의료계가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어쨌거나 여러분들이, 저는 우리 애터미 회원들이 평상시에, 평상시에 어떤 일이 있더라도 뭐 걸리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어, 저도 뭐 코로나 걸리기도 했고, 뭐 저는 후유증이 하나도 없이, 어, 저는 냄새도 잘 맡고 기억력도 괜찮고 뭐 여러 가지 뭐 합병증은 하나도 없어요. 걸린지도 몰랐어요, 사실은. 어, 왜냐하면 사람들이 제가 약간 목소리가 이상하다고 검사해 보래요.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하고 검사해 봤더니 코로나래요. 그랬더니 빨리 나가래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 쫓겨나가지고 제가 혼자 있으면서, 아니 나는 아프지도 않고 뭐 열도 별로 없고 이게 무슨 코로나야. 어, 그랬는데 좋은 건 있더라고요. 주변 사람들이 코로나 걸렸다고 했더니 음식도 갖다 주고 뭐 소-, 소박도 갖다 주고 뭔가 뭐 괜찮냐고 전화도 해주고, 어, 저는 그래서 코로나 걸릴만하다. <laughs> 제가 그랬어요. 근데 하여간 여러분들이 앞으로 생길 여러 가지 전염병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만성염증으로부터 자유로우시려면 생활 습관을 바꾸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나쁜 음식 드시지 마세요. 인스턴트 식품 안 됩니다. 혈당 조절하세요. 지금 현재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조절하면 돼요. 조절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조절하시면 충분히 잘 이거를 그 잘 커버할 수 있어요. 그리고 물도 많이 드시고 잠도 잘 주무시고 어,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은 기도하시면 돼요. 만약에 난 스트레스가 항상 너무 많다 이러면 다음 주 금요일 날 어, 복음사경회를 꼭 오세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스트레스가 없을지 어, 제가 강사니까 제가 잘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평상시 관리를 잘 하시는데 그게 항상 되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헤모힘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평상시에 계속 드세요. 그냥 밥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제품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있어요. 헤모힘, 노니, 유산균, 이건 밥이다. 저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계속 먹어요. 그래서 만성염증도 조절하고 여러 가지 면역 기능을 찾아가는 게 정말 오래오래 우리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배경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그 헤모힘이 가진 그 어마어마한 이런 장기들, 우리의 건강과 행복과 웰니스를 지켜줄 수 있는 어, 그런 좋은 제품이라는 거를 우리 다 같이 공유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거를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물건을 제가 팔아라, 수익을 얻어라 이런 말을 하기에 앞서서 의사로서, 의사로서 헤모힘이요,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세요. 왜냐면 너무 좋아요. 그분들의 건강과 행복과 웰니스를 지킬 수 있는 아주 좋은 만성염증으로부터 우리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거를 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면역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면역에 대해서는 요거 하나면 충분히 설명을 가능할 겁니다. 적들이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최전선에서 엔케이세포가 싸웁니다. 여기서 끝내면 만성염증으로 안 가요. 그래서 우리 헤모힘이 좋은 게 초전박살이 어느 정도 가능해요. 그래서 엔케이세포가 초반에 싸워서 이기면 끝나요. 적이 너무 강하다 이러면 사이토카인을 내려보내요. 내려보내서 후방 부대를 데리고 와요. 적합한 부대를 데리고 와요. 만약에 적이 특수부대다. 그럼 우리도 특수부대 불러요. 적이 만약에 보병이다. 우리도 보병을 불러요. 이게 사이토카인이 가서 데리고 오는 그런 면역세포들이에요. 근데 오래 싸우다 보면 군사들이 죽어나갑니다. 그래서 우리 헤모힘은요, 이 신병훈련소에서 면역세포를 계속 훈련을 시켜서 내보내요.
훈련시켜서 내보내고 훈련시켜서 내보내서 우리 헤모힘이 만성 염증으로 이행하는 거를 상당수 제어를 합니다. 면역은요, 총력전이에요. 한번 싸움 붙으면 무조건 이겨야 돼요. 면역에서 지시면요, 죽습니다. 면역은 한번 전쟁이 벌어지면 일단 이기고 봐야 돼요. 어떤 식으로든지 이기고 봐야지, 안 그러면 우리는 죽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헤모힘을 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 정말 행복과 건강 가운데 어, 살기를 소망드립니다. 어, 제 뒤에 이어서 우리 김영규 우리 상무님께서 나오셔서 헤모힘을 개발하고 임상을 다 담당, 담당하셨던 분이 나오셔서 피로에 대해서 강의를 해주실 건데요. 어, 제가 이분을 지켜보니까 이분이 다 잘하는데 한 가지 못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거짓말을 잘 못해요. 자, 그래서 이분의 강의를 한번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